어제 100포인트 이상 빠지며 급락장을 연출했던 코스피가 오늘도 2거래일 연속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달 27일 4000선을 돌파한 지 7거래일 만에 4000선이 무너진 겁니다. 한국거래소는 오전 9시 46분 코스피 200 선물지수가 5.2% 급락하자 프로그램 매도 호가 효력을 일시 중지하는 사이드카를 발동하기도 했습니다. 사이드카 발동은 지난 4월 7일 이후 7개월 만입니다. 지수 하방 압력을 키우고 있는 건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외국인 매도세입니다. 개인과 기관이 각각 1조 3천억 원과 1,300억 원가량을 순매수하고 있는 데 반해 외국인은 어제 2조 2천억 원을 순매도한 데 이어 오늘도 1조 4천억 원 넘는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간밤 뉴욕 증시가 AI 관련 기술주 중심으로 고평가 논란이 이어지며 일제히 하락한 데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경로 불확실성이 확대된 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다는 분석입니다.